유나야, 오늘 엄마랑 같이 손동작 한번 해볼까?
네.
제목은 항아리 속의 고추장이야. 따라해보자.
네.
시작! 항아리 속의 고추장 맛을 보다가 혀끝이 따가워 울고 있어요. 너 왜 먹었니? 궁금해서 먹었지. 어떤 맛일까? 너무너무 매운맛. 고추장처럼 매운맛에는 어떤 음식이 있을까?
김치.
김치, 어, 김치하고 고추가 있어.
고추.
유나가 냉장고에 가서 매운맛을 한번 찾아와 볼까?
네.
음. 유나가 가져온 게 뭐야?
고추.
어, 이거 고추야. 고추는 무슨 맛일까?
매운맛.
유나야, 고추 같은 맛을 엄마 나라에서는 매운맛이라고 해. 따라해볼까?
매운맛.
어, 잘했어. 유나가 먹고 싶은 것을 냉장고에서 한번 가져와 볼까?
네.
음. 유나가 가져온 이 과일은 뭘까, 이름이?
참외.
어, 참외야. 참외는 무슨 맛일까?
음, 달콤한.
어, 달콤한 맛이야. 엄마 나라에서는 달콤한 맛을 달다라고 해. 유나 한번 따라해 볼까? 달.
달다.
어, 잘했어. 유나야, 소금은 어떤 맛일까?
짠맛.
짠맛. 그럼 설탕은 무슨 맛일까?
단맛.
약은 무슨 맛일까?
쓴맛.
쓴맛. 소금 같은 맛을 엄마 나라에서는 짜다라고 하고, 설탕같이 단맛을 엄마 나라에서는 달다라고 하고, 약처럼 쓴맛을 엄마 나라에서는 쓰다라고 해. 유나야, 이거 뭘까?
손수건.
어, 유나가 쓰는 손수건이네. 엄마가 이 손수건으로 눈을 가려줄 거야.
네.
눈을 가려서 여기 앞에 네 가지 맛이 나는 음식이 있거든.
네.
이거를 한번 짚어보는 거야.
네.
지금 먹어본 맛은 무슨 맛이 날까?
고소해요.
어, 고소한 맛이 나는구나. 우리 한번 손수건을 풀러서 유나가 먹었던 게 무엇인지 한번 볼까?
네.
음.
유나가 먹었던 게 어떤 거였을까?
이거.
어, 맞았어. 이거는 뭐야?
어, 참깨.
어, 참깨는 무슨 맛이야?
고소한 맛.
어, 엄마 나라에서는 참깨 같은 맛을 고소하다라고 해.